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우리의 은혜가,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 너무나도 고맙고 행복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인사 나눕니다. 예수님 덕분에 살맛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살맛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최고세요.
예수님 최고세요.
예수님 만세.
만세.
예수님 만세.
만세.
예수님 만세.
만세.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은 하나된 공동체의 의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교회의 본분, 바로 그리스도를 몸으로 여기며 우리는 각 지체로서 몸된 그리스도를 위한 사람으로서 통일성과 다양성을 가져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에 또한 성도들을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서 많은 은사를 부어주신다라는 거죠. 은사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자의 그 사람들의 재능과 그 사람들의 지혜와 그 사람들의 성품을 하나님께서 보셔서 그 사람에게 합당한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일들을 함으로 바로 그리스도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은사를 주신 이유는 어떠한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거나 자신의 부나 영화를 위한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목적이 되어야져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부어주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이루기 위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아무리 자신이 지혜가 뛰어난다 하더라도 그 지혜대로 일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께서 주시는 그 믿음과 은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것이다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교회 일을 자기 어떤 지혜, 자기의 재능, 자기 어떤 모든 달란트를 가지고 사용하려고 하다가 보게 되면 인본주의가 되는 것이에요. 잘못하게 되면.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신본주의로 하나님의 중심 사상의 믿음으로 이루어가기 위하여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도 하나님이 주셔야지만이 믿음이 생기는 것이에요. 내가 아무리 믿음을 가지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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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믿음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옛날에 어느 분이 그랬어요. 저한테 아무리 믿고 싶어도 믿음이 들어가지가 않는다고. 믿으려고 해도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바로 뭐냐면은 나중에 고백하는 거예요. 이제 믿어진다고. 이제는 믿어진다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이제는 믿어진다고 그렇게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일은 은사를 통해서 일하시는데 바로 무형교회도 마찬가지고 유형교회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과 진리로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그 모든 사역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반드시 성령의 내주가 있어야 됩니다. 무형교회도 마찬가지고 유형교회도 마찬가지고 성령의 내주가 없으면은 교회는 교회로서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교회는 성령의 강한 역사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 어떤 주관이라든가 자기가 주가 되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요즘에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면 교회를 세울 때는 하나님의 은혜로 세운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교회를 문 닫을 때는 모든 것이 자기들의 여건과 환경과 생활에 의해서 자신이 정말로 문 닫을 수밖에 없다라는 합리화를 시키는데, 사실 교회를 닫고 여는 것은 우리의 주관이 아니에요. 이 모든 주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것이에요. 교회의 주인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가 아무리 힘들다고 해서 문을 닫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원하실 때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데, 근데 그리스도는요 절대로 교회를 문 닫기를 원하지 않으셔요. 자신의 몸을 세웠던 이 교회가 무너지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방식과 자기의 뜻에 의하여서 교회들을 문 닫게 하고 교회들을 떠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의 본질은 그리스도께 있다. 그래서 교회의 본질은 그럼 뭐냐? 바로 뭐냐면 바로 사랑이요, 섬김이요, 봉사요, 희생이요, 순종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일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 땅에 오실 때에 하나님이시면서도 불구하고 이 땅에 내려오실 때는 인자가 되셨다라는 거죠. 인자가. 바로 뭐예요? 이것은 바로 섬김이요 희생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시면서도 불구하고 어떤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몸에서 10달 동안 있었다는 그 자체 하나가 고난이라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그 10달 동안을 사람의 몸속에 계셨다라는 그 자체만도 고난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 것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죄인을 위해서 10달 동안을 사람의 몸속에 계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위해서 철저하게 섬기셨고, 그분은 뭡니까? 희생하셨고 모든 것들을 순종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순종의 예를, 섬김의 예를, 희생의 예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그것이 뭐냐면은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뭐만 됐더라? 예만 됐더라. 이렇게 말씀. 예만 됐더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가서 죄인을 위해서 죽어라 하니까 예하신 것이고, 너 저 자식들을 위해서 정말로 고난을 받고 고통을 받고 핍박을 받아라 예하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이 땅에 오심부터 시작을 해서 다시 오실 것까지도 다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예만 되신 것이에요.
그래서 죄인이 아니심에도 죄인 되게 하시고 죄인을 위해서 죽으셔야 하기에 인간이 되신 것이 인간이. 그러니까 인간이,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도 완전한 인간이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죄로 여기시고 고난받기를 원하시고 죽기까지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고난받기를 원하고 예수님이 정말로 이 모든 것들을 죄로 여겨서 죄인과 같이 취급하게 하시고 죄인을 위해서 죽게 만드시는 그 일까지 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의지대로 오신 분이 아니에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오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그분은 행하셨어요. 그래서 항상 뭡니까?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고난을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재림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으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하신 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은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예를 보여주신 거예요. 이렇게 섬겨라. 하나님을 이렇게 섬겨라. 어떻게 섬겨라? 순종하고 섬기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그러한 것으로 사랑하고 그렇게 섬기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 의지나 내 뜻이나 내 생각이나 내 어떤 감정 이런 것들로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순종하시고 따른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사랑하기보다는 사랑받기를 원하고, 섬기는 것보다는 섬김을 받기를 원하고, 희생하기보다는 남들이 나를 위해서 희생해 주기를 원하고, 그러니까 뭡니까? 그리스도와 완전한 연합을 이룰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나는 죽고 예수는 사는 그러한 삶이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빌립보서 1장 29절에서 20절에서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너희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 구원에 이르게 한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기 위해서는 뭐예요? 내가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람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것이에요. 죽지 않으면, 내가 죽지 않으면 내가 자꾸만 드러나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뭐냐면 이렇게 죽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에요. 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서 죽어야 된다라는 것을 바로 보여주신 예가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는 바로 뭡니까? 고통이요 괴로움이요 아픔이지만 부활을 통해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은 바로 우리에게 뭡니까? 죄사함을 얻게 하고 의의 옷을 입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권세와 권능을 얻게 하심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 보여주는 그러한 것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뭐냐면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서로 각자 다 은사를 받았어요. 그래서 서로가 다 자기 은사가 우월하다 탁월하다고 하면서 자신들의 보다 못하는 방언이나 예를 들어서 다른 것을 하는 것은 무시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을 비난하고 그렇게 함으로 정말로 은사가 골고루 사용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냐면 몸은 하나인데 지체가 여러 가지인 것처럼 바로 성령, 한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로 뭐를 나타내 은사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데 어떤 자에게는 성령을 따라서 지혜의 말씀을, 어떤 자에게는 성령을 따라서 지식의 말씀을, 어떤 자는 성령을 따라서 믿음의 은사를, 어떤 사람은 영분별의 은사를, 능력 행함, 방언을, 통변을, 이런 것들을 아버지께서 다 주시는 것인데 어느 것 하나 귀하지 않는 것이 없다라는 거죠, 은사는. 그런데 여기에서 그렇게 이 사람들이 자기보다 못한 어떤 자기는 예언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방언을 하게 되면 그 사람들 볼 때는 별로 귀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다 방언을 말하게 되면은 뭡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우리를 미쳤다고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 예언을 하는 사람이면 그것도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예언하는 사람은 믿는 자들에게 예언하는 것이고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방언을 하되 너무 그렇게 무분별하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은사는 좋은 것인데 은사는 반드시 제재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영도 제재를 받는다라 그랬어요. 먼저 예언하는 사람이 있고 나중에 예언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예언하는 사람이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먼저 한 사람은 잠잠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을 고르게 하기 위해서 그렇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은사를 주시되 다 주시는 않으셨어요.
어떤 사람이 이 은사를 주셔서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사람에게 그 은사를 준 것이고, 저 사람에게는 이렇게 주셨는데, 근데 이 사람들이 볼 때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게 뭐냐, 몸은 하나인데 지체가 여러 가지인 것처럼 너희들이 볼 때는 손이 아니니까, 발이 아니니까, 귀가 아니니까, 혀가 아니니까, 입이 아니니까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남들이 볼 때는 아주 작은 지체 하나라도 하나님 그 지체까지도 귀히 여긴다라는 거죠. 덜 남들이 볼 때는 별로 소중해 보이지 않는 그러한 지체 같지만, 여러분 보세요. 혀가 보이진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혀의 권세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떠한 은사를 누가 누구에게 있든지 그것은 다 귀한 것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서로 서로를 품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존재는 어떤 존재냐? 하나님이 뽑고 뽑고 또 뽑아서 세운 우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나 우리를 진짜 시장 통해서 불러낸 자들이 아니라 우리를 그 지옥 백성에 있는 우리를 그 가운데서 뽑고 뽑고 또 뽑아서 세운 우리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보게 되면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고 유식한 자가 많지 않는다 그랬어요. 강한 자가 많지 않다. 왜 그랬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왜 지혜 없는 자들을 택했을까? 왜 하나님이 미련한 자를 택했을까? 하나님은 지혜롭게 하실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왜 약한 자를 택했을까? 강하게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택하심 보게 되면 지혜로운 자보다 미련한 자를 택하시고, 강한 자보다 약한 자를 택하시고, 문벌 좋은 자보다 무식한 자를 택하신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그런 자들로 유식한 자, 지혜로운 자, 문벌 좋은 자 이런 사람들은 다 자기가 똑똑해서 그런 줄 알아요. 자기의 지혜를 나타낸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미련한 사람은 나타낼 것이 없는 거예요. 자기의 그 미련함과 자기의 무식함과 자기의 약함밖에 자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를, 우리에게 정말로 학벌이 좋은, 문벌이 좋은 그런 자로, 베드로나 이런 사람들 보세요. 그 사람들이 설교를 하니까 뭐랍니까? 저 사람들이 배운 적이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저런 말을 잘할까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배운 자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성령을 그에게 부어주시니까, 성령을 부어주시니까 그 모든 정말 바리새인이라든가 율법사보다도 더 그 교훈을 더 잘 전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로 내가 무식하지만 나의 절망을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뭡니까? 소망으로 희망으로 바꾸신 분이잖아요. 나의 미련함을 지혜로 바꾸신, 나의 약함을 능력으로 바꾸신 분이에요. 나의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모든 것들을 다 하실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어느 것 하나도 하실 수 없는 것이 없는 것이, 하나님은 부족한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다 완전하시고 탁월하시고 우월하시고 지극히 높으시고 무한하시고 다함이 없는 그 하나님이시 하나님께서 무엇을 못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정확한 어떤 깨끗한 사람만 오는 것이 아니에요. 깨끗하고 순전하고 죄 없는 사람이 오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더럽고 악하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다양성을 가지고 있어요. 다양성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래서 아우 저 사람만 우리 교회 없으면 참 좋을 텐데. 아니에요. 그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 사람이 있어야지만이 교회가 활발하게 움직여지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아우 저 사람만 나가면 교회가 참 조용하고 좋을 텐데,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문어 있는데 뭡니까? 생선이 있을 때 문어를 집어넣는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안 죽으려고 도망 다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 하루로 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것처럼 늘 교회 안에서는 정말로 떠드는 사람도 있고, 남들이 볼 때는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도 있고, 그냥 냄새를 펄펄 뿌리는 사람도 있고, 다 그런 사람이에요. 그을린 사람도 있어요. 숯만 정말 완전히 잘 탄 숯만 오는 게 아니라 그냥 타다 남은 그런 정말로 숯덩어리 같은 그런 사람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집어넣기만 하면은 뭡니까? 다 그름만 나는 그런 정말로 냄새만 나는 눈만 아프게 만드는 남을 인상을 찌푸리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 올 수가 있어요. 근데 바로 뭡니까? 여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려 사신 교회이기 때문에 이러한 자들이 오더라도 예수님은 의롭게 하시고 악한 자들은 선하게 하시고 정화시키고 변화시키고 그럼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부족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신다는 거죠. 옛날에 제가 개척교회 섬길 때 완전히 술꾼들이 아주 대여섯 명이 모였어요. 막 진짜 막 변도 갖다 싸놓고 막 그래. 어느 날 한날은 가니까 교회 앞에다가 막 변을 잔뜩 싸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서 이제 목사님하고 나랑 치웠어요, 그거를. 그리고 술 먹어 와가지고 난리 난리 지깁니다. 막 예배 시간에도 그렇고. 내 속으로는 그래서 아이고. 그래서 목사님 저들 좀 내쫓았으면 좋겠다고 내가. 아주. 아니 예배 시간도 방해를 주죠. 막 그러는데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나 그때 그 목사님의 그 말이 지금도 내가 생각이 나. 최 집사, 목사는 내가 하얀 옷을 입고 있어서 저 사람이 숯덩어리를 가지고 와도 목사는 품어야 돼요. 그때 그 말씀을 딱 하는데 제가 뭐를 느꼈냐면 38년 된 병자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38년 된 병자를 딱 내가 묵상을 하는데, 여러분 38년 동안 누워있다라면 그 사람의 그 몸이, 그 사람의 몰골이 어땠을까? 정말로 깨끗했을까? 머리는 다 진짜 새 집을 지을 것이고, 옷은 남루할 것이고, 몸은 언제 씻었는지 모르는 냄새나는 그러한 가운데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를 찾아오셨다라는 거죠. 그것을 느끼면서 그것을 묵상하는데 하나님 앞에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하나님 죄송해요. 교회는 별의별 사람이 다 모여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나중에는요, 교회 강단을 꾸미더라고. 변화돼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뭔 생각을 했냐면, 교회는 필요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죠. 교회는 퍼즐과 같다. 여러분, 퍼즐은 아주 큰 부위를 차지하는 경우도 있지만, 중심적인 거 차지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그림도 있지만, 아주 작은 점 하나도, 눈에 보일 듯 말 듯한 그 점 하나도 없으면은 그 그림은 완성이 되지 못하는 것처럼, 교회는요, 별의별 사람들이 다 모이는 곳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노아의 방주를 생각해 보세요. 노아의 방주에 정결한 짐승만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부정한 짐승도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부정한 짐승, 정결한 짐승이 같이 구원의 방주에 들어갔다는 것은 뭡니까? 교회는 부정한 자도 오게 되고 더러운 자도 오게 되고 별의별 사람들이 다 온다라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그들이 와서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연합을 이루고 회개함으로 온전한 연합을 이루게 되면 정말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교만할 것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그래서 내가 아니면 교회가 안 돌아갈 것처럼 생각하는데 절대로 그렇지가 않아요. 교회는 성령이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성령이 떠나지만 않으면 누구를 통해서라도 일을 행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내가 아니면은 교회가 문 닫을 것 같다. 어떤 사람은 그랬대. 내가 이 교회 나가면은 이 교회는 반드시 문 닫을 것이다. 더 하나님이 부흥시켜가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은 내가 이 교회는 나를 다 차지하는 게 아니라 나도 한 일부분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빠진다고 해서 하나님은 그것을 문 닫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은 또 채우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내가 제일인 것처럼 나 없으면 안 될 것처럼 그냥 고약한 마음을 버려야 되고 순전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믿음으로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잘 섬겨드릴 수 있도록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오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396장 드립니다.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니 그 거룩하고 크신 영광 널리 퍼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옵소서. 큰 죄에 빠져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그 영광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옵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길 힘을 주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정복한 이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옵소서. 아멘. 내 사망 고통 면해 주사 새 사람 되고 새 힘을 주사 승리 생활 하게 하옵소서. 아멘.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옵소서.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